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카카오에 대해서 하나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 보고 HLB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카카오 먼저 주봉상에서 먼저 볼까요? 흐름을 좀 보면서 좀 확인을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수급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제 개인들이 좀 들어오는 느낌은 있죠. 예, 개인들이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좀 있고, 예, 공매도에 있어서는 뭐 크게 걱정하실 상황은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글쎄 뭐 개인 수급이 안 좋은 건 아니니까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지금은 개인들이 조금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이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봉상에서 우리가 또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. 지금 단기적인, 그러니까 하락, 고점에서 지금 하락이 나오는 요 시점에 대해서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지금 위쪽에서 상당히 좀 많이 빠진 상황이죠. 지금 최고점에 대략적으로 보겠습니다. 예, 대략 보시게 되면 일단 70%에서 60%, 그죠? 예, 70, 60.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많이 빠진 건 맞습니다. 그래서 고점 대비 거의 70% 이상, 거의 80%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. 그리고 이제 흐름을 한번 이제 보실 필요가 있죠. 지금 이 하방에 대해서 어떻습니까? 하방에 대해서 반등이 나온 하락, 그죠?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좀 강한 이러한 흐름을 한번 살짝 꺾어주는 모습은 분명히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이제 보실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확인하셔야 될 내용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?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이제 무엇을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까? 과연 이 흐름상에서 하락이 나왔던, 그죠? 하락이 계속해서 나왔었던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이것을 유지를 해주느냐, 이걸 보셔야 되겠죠. 그러니까 현재의 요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, 요 내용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기업이다 하더라도 이 하락에 대한, 즉 매도에 대한 이 물량 자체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좀 힘이 없고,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업도 중요하지만 기업보다 더 중요한 건 실제적으로 매수 매도, 즉 매도 물량을 이겨낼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것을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지금 주봉상 잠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하락이 나왔었던 부분에 있어서 돌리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좀 있죠. 그렇죠? 예, 그리고 올라가는데, 그리고 좀 거래량을 좀 빼는 이런 모습인데, 사실 이 거래량을 여기서 이제 뺀다라고 해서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이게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도 아닙니다, 사실. 그렇죠? 거래량에 있어서 우리가 분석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거래량이 뭐 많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나와야지 뭐 많다, 그리고 조금 줄었다라고 해서 거래 준다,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든 하락이 나오든 그 방향에 대한 이 거래량이 얼만큼 이전보다 또는 현재 평균치 이렇게 계산했을 때 어떠하다, 이렇게 좀 보는 것이 좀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가장 중요한 큰 그림의 고점 대비 7, 80%, 68%, 그죠? 60에서 70%, 뭐 많게는 뭐 80% 가까이 이게 빠진 거에 대한 흐름을 바꿔준 상태에 대한 눌림이다. 요 흐름을 이겨내는지를 좀 보실 필요는 있죠. 그렇죠? 예, 그러면 이제 단기적인 일봉상의 흐름을 잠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일봉상에서 여기죠. 주봉상에서 흐름을 바꿔줬던, 그렇죠? 흐름을 바꿔주고 살짝 눌리는, 그 주봉에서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어떤 느낌이 있었죠? 예, 주봉상에서도 이렇게 빠지는 상황에서 이 앞전의 저항에 대한 느낌이 분명히 좀 확인이 됐던 것은 사실입니다. 그렇죠? 예, 그래서 이 앞에 어느 정도 이제 저항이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그대로 약간 좀 저항이, 자, 하락이 생기면서 저항이 좀 집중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추세에 대한 부분도 약간 이탈이 나온 부분. 근데 이게 뭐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. 이게 흐름을 좀 바꿔놓고 우선, 그렇죠? 이탈이던 흐름을 좀 하방으로 강한 모습이 나타나고 나서 얼마든지 자리를 만들고 자리를 유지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이 카카오는 큰 그림에 있어서뿐만이 아니라 단기의 짧은 그림으로 이제 보는 것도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은 어느 정도 횡보하는 게 좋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, 만약에 다시 한번 주봉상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락에 대한 추세가 다시 한번 전환이 됐을 때 이런 하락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조금 시간이 더 좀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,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또 안전한 분석이 아닌가, 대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 보셔야 될 것은 현재의 이제 큰 그림에 있어서 어떤 흐름인지 이해가 충분히 되셨다라고 하면 이 흐름상에 대해서 어떻게 안착, 즉 자리를 잘 잡아줄 수 있느냐 없느냐, 요런 부분을 좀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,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될 수 있으면 현재 요 흐름, 이 흐름을 이제 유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. 빠졌을 땐 단기 한 번 더 하락을 생각을 하시면서 좀 이어서 좀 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.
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HLB 관련 종목, 나쁘지 않다. 지금 뭐 지수상을 본다라고 했을 때, 자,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좀 빠지는 모습이 좀 보이죠. 그죠? 예, 하락이 좀 생기는 모습. 그래서 조금 더 밀릴 수 있다. 좀 밀려도 괜찮지 않겠느냐, 이런 흐름인데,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유지가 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살짝 이탈이 생기고 저항이 되는 부분이 좀 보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유지를 해주는 게 좋다. 약간 이탈이 좀 나오죠. 그래서 다음의 흐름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지지가 되는지에 대한 확인, 이 과정. 그냥 지수보다도 어떻습니까? 일단 HLB 이 흐름 종목들이 관련된 종목들이 살짝 그래도 자리를 잡는 모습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수급적인, 그러니까 수급을 보셔도 글쎄 뭐 그냥 딱히 네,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오늘은 좀 외인과 기관 쪽에 좀 들어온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, 뭐 공매도도요, 뭐 그죠? 예, 이렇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그 이제 흐름이죠. 예, 흐름, 차트에 대한 흐름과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말씀드렸던 거, 일단은 유지만 해주면 됩니다. 안착이 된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고 요렇게 좀 대각선으로 좀 뻗어준, 그러니까 우상향 해주고 위쪽에서 자리를 잡느냐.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 저항 이런 모습 위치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는 분명히 좀 있어 보이죠. 그래서 이러한 그림, 이러한 흐름을 한번 확인을 천천히 해보심도 나쁘지 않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. 자, 이렇게 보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생명과학 보겠습니다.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지지만 잘 되면 된다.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이 좀 있었던 위치, 그죠? 이 위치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상승 눌림, 상승 눌림, 상승 눌림, 그죠? 아, 그러면 이 위치상에서 조금 돌파를 해주는, 그러니까 저항이 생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, 그죠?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유지를 해주는, 현재의 이 위치상, 요 위치를 그냥 유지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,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해주실 필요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저항, 상승, 눌림 똑같은 내용이죠. 지금 뭐 반복적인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다 보니까 또 좀 지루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에 대한 이러한 흐름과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은 이 정도로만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느 정도 저항이 생겼네. 저항이 생기고 눌리지만 지지가 됐네. 요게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다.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만 일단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유지가 되는 거, 이 위치상 지지가 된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테라퓨틱스는 일단 수급은 이 금투 쪽에서 계속 들어오네요.
상당히 좀 많이 들어오는데 이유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뭐 저점인데 저점 매수 뭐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습니다만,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금투 쪽에서 좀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그냥 확인만 하시면 돼요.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지금 위치상에 대한 좀 과하게 좀 빠졌고, 과하게 빠진 부분에 있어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그 반등에 대한 부분이 어떻다? 좀 약한 모습이죠. 그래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자리를 잡고 흐름을 만들어 놓고 돌파를 하지 못했던 부분에 있어서 돌파를 해주고 이런 부분을 천천히 하나하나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돌파 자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돌파하지 못한다. 아, 그때는 좀 약한가? 그때 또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고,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저점에 대한 돌리고 있는 과정이니까 크게 뭐 문제다라고 하면 뭐 고점에서 이미 이렇게 빠진 게 문제지, 이 상황에서 무슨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자리를 잡고 돌파 나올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약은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좋습니다. 저도 좀 간간히 <laughs> 간간히 단타 매매를 하고는 있는데, 물론 우리 시청자분들하고는 좀 내용이 다릅니다. 저는 그냥 단기적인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올라갈 때는 조금 팔고 내려올 때는 다시 잡아보고 아주 그냥 단기 매매만 진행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마찬가지예요. 금투 쪽에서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공매도에 대해서는 뭐 신경 쓰실 내용 자체가 없고, 예, 그래서 지금 모든 상황에 있어서 흐름도 그렇고 여러 가지는 좋아요. 네, 이건 뭐 나쁘게 볼 만한 내용이 없죠. 근데 이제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좋을 때는 이제 좋은 것은 맞는데, 좋은 모습에서 이제 안 좋은 모습을 만들 때는 주의가 필요하죠. 그렇죠? 예, 그것은 우리가 그거대로 우리가 잘 확인하시면서 좋은 매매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좀 확인해 주시고, 내일의 또 흐름을 보시면서 시장보다 좀 강한 건 사실입니다. 예, 좋게 좋은 것은 좋게 보시고, 하락이 나왔을 때 이탈이 되거나 좋지 않은 모습은 제가 또 그때 안 좋다 이렇게 보다는 냉정하게 또 판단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